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어와 매체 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음운의 변동 현상 중에서 마지막 축약 현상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것부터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우리가 먼저 니은 첨가 현상에 대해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공부를 해봤는데요. 니은 첨가 현상은 합성어나 파생어가 만들어질 때, 좀 더 쉽게 얘기하자면 두 개의 형태가 합쳐져서 새로운 단어를 만들 때 앞에 말이 자음으로 끝나고 뒤에 말이 이모음 혹은 이반모음으로 시작할 경우에 니은 소리가 추가적으로 첨가되는 현상이다. 이렇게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니은 첨가 현상과 구분해서 우리가 사이소리 현상이라고 하는 것도 같이 이야기를 해봤잖아요. 그쵸? 이 사이소리 현상이라고 하는 것이 사전상 의미가 무엇이냐, 어떤 현상이냐? 이번에는 두 개의 형태가 합쳐져서 합성 명사를 만들 때 이것부터가 이제 니은 첨가랑은 조금 구분되는 환경인 것이죠. 왜냐하면 니은 첨가는 합성이나 파생일 때 모두 발생할 수 있는 그 현상이었는데 비해 사이소리 현상은 합성 명사를 만들 때만 발생하는 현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합성 명사를 만들 때 뒤에 소리가 된 소리로 바뀐다든지 혹은 두 형태 사이에 니은 소리가 덧난다든지 혹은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는 현상을 사이소리 현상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이러한 사이소리 현상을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사이시옷 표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시옷 표기를 통해서 그 이후에 사이시옷 표기 이후에 비음화, 그 다음에 또 추가적인 니은 첨가 현상을 통해서 니은 소리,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난다는 것을 설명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 사이소리 현상이 발생하는 것 자체, 즉 니은 소리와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는 현상 자체에 주목했을 때는 니은 첨가와의 유사성을 갖는다고 판단해서 사이소리 현상과 니은 첨가 현상을 같은 그런 범주 안에 묶는 그런 관점도 존재한다고 했었죠. 그리고 또 다른 관점에서는 이 니은 첨가 현상과 사이소리 현상을 같은 범주로 다루면 안 된다. 이런 관점도 있었다고 얘기를 했죠. 그렇죠? 그 이유는 뭐라고 했었어요? 그 단계와 과정이 다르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이 사이소리 현상은 시옷이 첨가된 이후에 비음화 니은 첨가에 의해서 이 니은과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는 것을 설명하게 된다 그랬죠. 그래서 사실상 발생하는 음운 변동 현상은 비음화와 니은 첨가 현상이지 여기서의 니은 첨가 현상이다 이렇게 설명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니은 첨가와 사이소리 현상은 구분할 수 있다. 별개의 현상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관점도 존재한다. 그래서 두 가지 관점을 설명했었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정답이다가 아니라 어떤 관점이든 간에 나름대로 타당하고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으면 된다. 이렇게 정리했었습니다.
그래서 음운 변동 현상 우리 네 가지 다루고 있었죠. 교체 현상, 탈락 현상, 그 다음에 첨가 현상까지 지난 시간에 다루었고 오늘 드디어 축약 현상 마지막 거센 소리 대기 현상 요거 한 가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센 소리 대기 현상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예사소리, 부드그즈. 예사소리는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고도 했었죠? 네, 평음이라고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거센 소리는 우리가 뭐라고 불렀었죠? 격음이라고 불렀었죠? 그래서 거센 소리로 되는 것, 예사소리 부드그즈가 히읗과 합쳐져서 거센 소리가 되는 것, 이게 바로 거센 소리 대기 현상입니다. 그래서 우리 격음과 평음이 구분되는 요소가 뭐라고 얘기했었죠? 그러니까 비읍을 기준으로 했을 때 목에 긴장감이 생기게 되면 우리가 뿌! 된 소리가 된다고 했었고요. 기식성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기식성. 바람을 거세게 내보내는 성질을 우리가 기식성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자, 이 기식성의 음은 자질이 첨가가 되면 프 발음으로 바뀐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네. 그래서 이 히읗 소리가 이 기식성의 어떤 그런 성질과 유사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부드그즈가 히읗과 합쳐지면 격음으로 줄어들게 된다. 자, 축약 현상은 우리가 두 개의 음운이 합쳐져서 완전히 다른 제3의 음운으로 줄어드는 것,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대응되는 것이죠. 여러분, 완전히 새로운 음운으로 합쳐진다는 것, 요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푸트크츠로 이렇게 합쳐지게 된다. 각각 푸트크츠. 뭐 이건 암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추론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러면 실제 발음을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입학 어떻게 발음할까요? 이, 팍 이렇게 발음하겠죠. 당연히 그쵸? 비읍과 히읗 발음이 합쳐져서 프 발음이 되고, 그 다음에 좋지는 어떻게 발음하죠? 좋지 이렇게 발음하겠죠? 그쵸? 이번에는 히읗이 앞에 왔네요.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세 번째 많고는 어떻게 발음한다? 많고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죠? 이번에는 히읗과 기역 발음이 합쳐져서 뭐가 되었다? 크 발음이 되었다. 자, 여기서 주의, 주의. 여러분들 여기 밑에 표기상 니은 히읗이 있었는데 니은 하나가 되었네. 자음군 단순화 이렇게 이야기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음군 단순화 아닙니다. 여기서는 히읗이 위에 기역과 합쳐져서 크 발음으로 줄어든 현상입니다. 즉 히읗이 아무 역할도 하지 못하고 떨어져 나간 것이 아니라 뒤에 소리와 합체를 한 것이죠. 그래서 그냥 탈락되었다. 자리가 없어서 탈락되었다 라고 설명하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주의를 당부하고요. 그래서 거센 소리 대기 현상은 크게 어렵지 않다. 자, 그럼 넘어가서 여러분들과 오늘 사실 주로 이제 이야기를 하고자 한 주제는요, 요거였습니다. 축약일까, 교체일까?
자, 두 가지 예시를 가지고 와봤어요. 여러분들 선생님이 맨 처음에 교체, 탈락, 첨가, 축약 네 가지 그 대표 현상들을 이야기할 때, 설명할 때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얘기했었냐면요. 음운 변동 현상을 탐구할 때 우리가 무엇에 특히 신경을 써야 된다 이야기를 했냐면 음운의 개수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신경을 쓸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수가 어떻게 변하느냐. 현상이 벌어졌을 때 이전과 비교했을 때 여전히 개수가 변하지 아니하면 교체 현상이고, 그죠? 왜냐하면 1대1로 대치되는 거니까, 대응되는 거니까요. 하지만 탈락이나 축약이 발생하게 되면 개수가 줄어들고 첨가가 발생하게 되면 소리가 하나 늘어나는 거니까요. 음운 개수가 늘어난다고 했었죠. 자, 이러한 관점을 바탕으로 주어진 예시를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 플러스 어. 그리라는 말과 어라는 말을 결합해서 어간과 어미입니다. 그쵸? 앞에 것이 어간, 뒤에 것이 어미예요. 어간, 어미. 자, 두 개를 결합해서 우리가 발음하다 보면요. 보통 어떻게 발음을 하냐면 그림을 그리었다 이렇게 보통 안 하고 그림을 그렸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쵸? 이렇게 줄어듭니다. 줄어드는데 무엇이 줄어드는지를 보세요. 원래 그리어 이렇게 삼음절로 우리가 발음하던 것을 그려라고 이음절로 줄여서 발음을 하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질문은 그렇다면 그리어가 그려로 줄어든 것은 축약 현상일까 교체 현상일까? 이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좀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니, 지금 그리와 어가 합쳐져서 그려로 줄어들었다면서요. 그러면 줄어들었다면서 왜 축약일까 교체일까 물어보세요. 이렇게 의문을 가질 수도 있는데 누누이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 축약 현상과 교체 현상은 어떠한 것들이 교체되고 축약되는 거냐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냐면 음운이 줄고 교체되고 떨어져 나가고 더해지는 걸 이야기하는 개념입니다. 음운의 개념에서 축약되는지 교체인지를 살펴봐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리어는 삼음절이고 그려는 이음절이죠. 즉 삼음절이 이음절로 줄어든 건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줄어든 것은 음운이 아니라 뭐가 줄어든 것이다? 음절이 줄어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음운은 줄어들지 않았느냐? 확인해 보면 되죠. 확인 한번 해볼게요. 그리어부터 한번 음운을 잘게 쪼개 보겠습니다. 그리어부터. 그리어를 음운 단계로 잘게 쪼개보면 기역, 으, 리을 발음, 이, 그 다음에 이응은 초성에서 음가가 없다 그랬죠. 소리값이 없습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소리는 어밖에 없겠네요. 그럼 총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의 소리로 구성되어 있는 말이었죠. 그러면 이번에는 그려를 한번 분석해 볼게요. 그려. 그려. 기역, 으, 그 다음에 리을, 그 다음에 여. 이렇게 분석하면 몇 개가 된다? 네 개가 된다. 어? 줄어들었는데? 줄어들었네? 근데 여기까지 설명하면 여기까지 분석을 그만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어떻게까지 해야 된다? 이 여가 뭐였어요? 여가. 이중모음이다. 이중모음. 여러분들 이중모음이 뭐였죠? 단모음과 비교했을 때 발음할 때 입 모양이 바뀌는 것을 이중모음이라고 했어요. 입 모양이 바뀐다는 것은 그 소리를 발음할 때 하나의 소리가 아니라 두 개 이상의 소리로 우리가 발음을 한다는 뜻이에요. 즉, 두 개 이상의 소리로 쪼개낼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중모음은 무엇과 무엇이 구성되었다고 우리가 배웠었죠? 반모음과 단모음의 결합으로 만들어진다고 우리가 공부를 했었습니다. 이여라고 하는 이 이중모음의 발음은 쪼개면 이라고 하는 반모음과 어, 단모음으로 쪼개낼 수가 있겠죠. 배웠잖아요. 그쵸? 우리 모음, 단모음, 반모음 다 공부했었잖아요. 그쵸? 그러면 결과적으로 음운의 개수가 몇 개다? 몇 개다? 네 개가 아니라 다시 세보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몇 개? 다섯 개가 되죠. 그러면 그리어와 그려를 비교해 보았을 때 음운의 개수는 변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이것은 음운 변동 현상으로 설명할 때는 축약이라고 이야기하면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한 것이냐? 우리 음운 변동 현상, 교체, 탈락, 첨가, 축약 이 네 가지 중에서요. 음운의 개수가 바뀌지 않은 현상은 딱 한 개밖에 없습니다. 뭘까요? 교체 현상이었죠. 그러면 이 말은 이 현상, 지금 이 그리어가 그려로 줄어드는, 음절상으로 줄어드는 이 현상은 사실은 교체 현상이라는 뜻입니다. 확인해 볼게요. 자, 기역과 기역 대응되죠? 으와 으 대응됩니다. 르, 르 대응됩니다. 그 다음 어, 어 대응됩니다. 그럼 마지막 하나 남은 게 누구예요? 누가 남았어요? 이, 그 다음에 반모음 이죠. 나머지는 다 똑같은데 뭐만 달라졌느냐? 이 모음이 반모음 이로 바뀌었습니다. 즉 교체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현상을 뭐라고 부르냐면 반모음으로 바뀌었다 그래가지고 반모음화 현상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전에 선생님이 살짝 언급한 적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없었던 것 같기도 한데 언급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교체 현상에서 다루지 않았던 현상이죠. 그죠? 여기서 이야기하려고 굳이 말하지 않았었습니다. 네. 이 반모음화 현상도 우리가 중요하게 눈여겨볼 만한 교체 현상입니다. 정리. 그리 플러스 어, 이 세 개의 음절이 그려로 줄어들었을 때 여기서 우리가 줄어들었다라고 설명하는 것은 음운이 아니라 음절이다. 음절이 줄어들었다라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음운의 단계에서 음운 변동 현상으로 보았을 때는 어떤 현상이 발생했느냐? 축약 현상이 아니라 반모음화라는 교체 현상이 발생했다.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밑에 있는 주어도 우리가 똑같이 한번 살펴보면 되겠죠. 주어, 그것 좀 주어, 우리가 그것 좀 줘, 이렇게 줄여서 말하죠. 여기서도 위에랑 똑같이 줄어든 것은 두 개의 음절이 몇 음절로? 하나의 음절로 줄어든 겁니다. 그러면 음운 변동 현상으로서는 이게 과연 어떤 현상일지 똑같은 방법으로 살펴보면 되겠죠. 똑같이 주 플러스 어라고 하는 이 발음을 소리를 분석해 보면 이렇게 이응은 음가가 없으니까요. 여기 세 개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주어를 분석해 보면 즈 발음과 우어로 발음을 쪼갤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 우어 발음을 한 번 더 뭐로 쪼갤 수 있습니까? 그렇죠. 오우 반모음과 어 반모음으로 쪼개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 친구 역시 음운의 개수가 한 개, 두 개, 세 개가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럼 뭐가 달라졌느냐? 자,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즈, 즈, 우, 아니죠. 어, 어. 뭐가 달라졌다? 우가 오, 우 반모음으로 교체가 되었다. 나머지는 다 똑같은데 우가 이 W 표시가 반모음 표시였어요. 그쵸? 반모음 표시 오우 반모음으로 교체가 되었다. 따라서 줘라고 하는 것도 음절은 줄어들었지만 음운의 개수는 바뀌지 않은 반모음화 현상, 교체 현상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그 자음에서의 교체 현상은 이제 크게 어렵지 않은데 모음에서의 교체 현상이 조금 까다롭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수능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어떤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꼭 구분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축약이 되는 것은 음절이고 음운은 축약이 아니라 교체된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걸 바탕으로 해서요, 문제를 하나 간단하게 풀어보도록 하죠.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것과 관련된 수능특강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번 2021 수능특강 화작원에 나오는 문제예요. 음운 변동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1번부터 보겠습니다. 1번 기 플러스 어, 기어에서는 하나의 단모음이 첨가되는 현상이 일어난다. 자, 무엇이 달라졌는지 볼게요. 기, 어 이렇게 발음하는 것을 어떻게 발음하게 되었대요? 원래랑 다르게 기여라고 발음하게 되었대요. 그러면 달라진 점만 우리가 확인해 보면 됩니다. 뭐가 달라진 것 같아요? 어가 뭐가 됐어요? 여가 됐죠. 기는 똑같으니까요. 그럼 어가 여로 되었을 때 달라진 점이 무엇이냐? 얘는 단모음이고 얘는 이중모음이잖아요. 그러면 이중모음은 우리가 아까 뭐라 그랬었죠? 뭐로 쪼갤 수 있다 그랬죠? 그렇죠. 반모음과 단모음으로 쪼갤 수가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반모음 이 플러스 단모음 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앞에 어와 비교했을 때 달라진 점이 뭘까요? 똑같은 건 뭐예요? 똑같은 건 어모음이 존재한다는 거. 그럼 뭐만 새롭게 나타난 거예요? 그렇죠? 이 반모음만 새롭게 추가가 된 것이죠. 그러면 교체, 탈락, 첨가, 축약 중 어떤 현상이라고 우리가 설명하면 될까요? 당연히 첨가 현상이라고 이야기하면 되죠. 근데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공부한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살짝 언급한 적은 있었어요. 니은 첨가 현상을 공부할 때 거의 90% 이상 대다수 여러분들이 보게 될 현상, 첨가 현상은 니은 첨가 현상일 것이다. 근데 개중 일부 화자들에 의해서만 선택적으로 수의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이 있는데 그게 반모음 첨가 현상이다. 하지만 이거는 일반적인 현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다. 선생님이 이렇게 언급했었는데 바로 문제 나왔네요. 그쵸? 근데 여러분들이 반모음 첨가 현상에 대해서 공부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교체 탈락 첨가 축약의 기본 개념과 모음, 반모음, 자음의 개념만 알고 구분할 수 있다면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선지예요. 그렇지 않나요? 음운을 쪼개서 자음과 모음 단위로 쪼개내고 이중모음을 반모음과 단모음의 결합으로 쪼개낸 다음에 비교만 하면 되잖아요. 이게 새로운 게 첨가됐는지 떨어져 나가는지 합쳐졌는지 그리고 새로운 것이 첨가가 되었다면 뭐가 새롭게 들어왔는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그렇죠? 근데 1번 선지 설명이 뭐라고 돼 있냐면 하나의 단모음이 첨가된다라고 했어요. 단모음이 첨가된다. 방금 우리가 뭐가 첨가됐다 그랬죠? 반모음 2가 첨가되었다고 했죠. 그러면 당연히 1번 선지는 잘못됐습니다. 단모음이 아니라 뭐다? 반모음이다.
두 번째, 피 플러스 어서, 펴서에서 두 모음이 하나의 단모음으로 축약되는 현상이 발생한다. 일어난다. 자, 이것도 비교해 보겠습니다. 원래는 피어서였는데 뭐가 됐어요? 펴서가 됐죠? 여러분, 이 펴서 중간 사이에 이 점, 쌍점 찍힌 거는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이 현상은 이 세 개의 음절이 두 개의 음절로 줄어들 때 어떤 보상적 기능을 하는, 그러니까 줄어든 것에 대한 어떤 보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소리를 길게 발음한다 라는 어떤 그런 규칙이 있거든요. 우리가 보상적 장모음화 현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줄어든 것에 대해서 어떤 보상의 개념으로 소리를 대신 길게 발음하겠다라는 규칙입니다. 그냥 그 정도만 언급하고 넘어가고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음운 중에서 음소의 변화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요. 자, 그럼 비교해 볼게요. 피어서가 펴서가 되었을 때 뭐가 달라졌냐? 서는 똑같으니까 피어랑 펴만 비교해 보면 되겠죠. 방금 우리가 공부했던 주어가 저가 되는 것, 그리어가 그려가 되는 것과 똑같은 예시라 할 수가 있겠죠. 달라진 거 확인해 보세요. 뭐가 달라졌을까요? 프, 이, 어가 프랑 이어가 되었고, 이어라고 하는 이 이중 모음은 다시 이 플러스 어라는 구성으로 쪼개낼 수가 있다. 그쵸? 그러면 비교해보면 1대1 대응시켜보면 프 똑같죠? 그쵸? 그 다음에 뭐가 달라졌죠? 아, 뭐가 똑같죠? 어 똑같죠? 그쵸? 그러면 다른 게 뭐다? 다른 거? 자, 이가 반모음 이로 바뀌었다. 그쵸? 원래 단모음이었던 친구가 반모음으로 바뀌었다. 우리가 무슨 현상이라고 얘기했었죠? 반모음화 현상이다 설명을 했었습니다. 자, 그럼 선지 볼게요. 선지. 피어서 펴서에서는 두 모음이 하나의 단모음으로 축약된다라고 했습니다. 맞아요? 틀려요? 당연히 틀리죠. 그쵸? 두 개의 단모음이 하나의 단모음으로 축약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단모음이 반모음으로 바뀌면서 이중모음으로 바뀌게 된 예시였습니다. 그래서 2번도 틀렸고, 그 다음 3번 보겠습니다. 3번. 가 플러스 아라. 가라에서는 동일한 두 모음이 만나 하나로 축약된다 라고 했어요. 우리 3번과 같은 예시 뭐라고 설명했었죠? 아랑 아가 연달아 만나게 되면 연달아 발음하는 것은 비효율적이니까 하나를 탈락시키자. 어떤 현상? 동모음 탈락 현상이었죠. 그죠? 근데 여기 설명이 뭐라고 돼 있어요?
축약된다. 두 모음이 만나 하나로 축약된다. 우리 축약 현상은 다시 한번 이야기하자면 뭐였어요? 두 개가 합쳐져서 줄어들어서 완전히 다른 제3의 음운으로 변하는 것, 합체되는 걸 의미했어요. 근데 아랑 아가 만나서 하나가 떨어져 나가는 것은 합체가 아니죠. 하나가 완전히 사라져버리는 거니까 기능을 하지 못하고 탈락 현상인 것이죠. 따라서 설명이 잘못되었죠. 축약이 아니라 탈락이다 설명해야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담그 플러스 아가 담가로 바뀌는 이 현상에서는 서로 다른 모음이 만나 모음 하나가 탈락하는 현상이 일어난다. 자, 이거 우리 어떤 현상이라고 공부했었죠? 담그아가 담가가 됐다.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선생님 이거 삼음절이 이음절 줄어들어가지고 이거 반모음화 현상 이렇게 설명하면 안 되죠. 그렇죠? 잘 봐야 됩니다. 달라진 게 무엇인지 보면 없어진 소리가 하나 있어요. 뭐가 없어졌어요? 그의 의모음이 없어졌죠. 그렇죠? 그래서 그 빈자리에 누가 올라가는 거예요? 누가 들어가요? 아모음, 뒤에 붙은 아모음이 결합하게 됩니다. 따라서 담가로 변하게 된 것이죠. 이건 어떤 현상이다? 의탈락 현상이다. 그렇죠? 왜 일어나는 현상이라 했었죠? 의모음이 약한 소리이기 때문에 다른 모음과 결합하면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의탈락 현상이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지를 보시면 서로 다른 모음이 만나서 모음 하나가 탈락한다 라고 했으니까 설명은 어떻습니까? 아주 적절하죠. 그죠? 의모음과 아모음이 만나서 의모음이 탈락하는 현상이니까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그리고 5번 치우 플러스 어라, 치워라에서는 하나의 단모음이 다른 단모음으로 교체되는 현상. 자, 요거 방금 얘기했던 사례와 비슷하죠. 이것도 치우어라가 뭐로 변했어요? 치워라가 됐습니다. 그럼 달라진 거 볼게요. 달라진 거. 치랑 라는 똑같으니까 우워랑 워만 비교하면 되겠죠. 그쵸? 두 개만 비교하면 됩니다. 비교를 한번 해보죠. 자, 여러분들 이제 잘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아직도 조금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서 다시 써보겠습니다. 자, 우워가 워가 됐대요. 그러면 두 개의 음절이 하나의 음절로 줄어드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음절이 줄어든 것과 음운 변동 현상은 별개라고 했습니다. 달라진 거 볼게요. 초성의 음가는 소리값이 없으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 그러면 우랑 어가 합쳐져서 뭐가 됐다?
오가 됐다. 근데 문제는 합쳐졌다고 설명하기가 어려운 것이 워라고 하는 것은 이중 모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와 모로 쪼개낼 수가 있다? 반모음과 단모음의 결합으로 쪼개낼 수가 있다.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 어는 그대로 있고 달라진 거라면 우 모음이 요 반모음 오우로 교체된 것만 달라진 현상이죠. 방금 얘기했던 어떤 현상? 반모음화 현상. 이 현상은 몇 번 사례와 유사한 거예요? 맨 처음에 얘기했던, 맨 처음에 아니라, 어디서 얘기했었죠? 피어서에서 얘기했었죠. 그쵸? 예. 이 피어서에서 얘기된 사례와 동일한 예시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만 이번에서의 피어서는 똑같이 반모음으로 교체되긴 하지만 여기서는 이 반모음으로 교체된 현상이었고요. 그쵸? 여기서는 무슨 반모음? 오, 우 반모음으로 교체된 예시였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보시면 하나의 단모음이 다른 단모음으로 교체된다라고 했으니까 잘못되었죠. 단모음으로 교체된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교체됐습니까? 반모음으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5번 설명도 틀렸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이 4번 문제는 꽤 까다로운 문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마 이제 출제가 되더라도 꽤 어려운 편에 속하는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이 음운의 개념과 자음, 모음, 반모음의 개념, 그 다음에 변동현상이 발생했을 때의 음운 개수의 변화라고 하는 그런 특징들만 잘 기억하신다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은 돼요. 그래서 어렵더라도 여러분들 스스로 힘으로 한번 더 풀어보시고요. 잘 이해가 가지 않은 친구들은 질문 게시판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 것까지 해서 이 대략적으로 우리가 음운 변동 현상에 대한 내용을 거의 다루게 되었어요. 음운의 개념부터 해서 교체, 탈락, 첨가, 축약, 그리고 각각 현상들의 구체적인 사례들까지. 그래서 우리가 음운, 단어, 문장, 의미 보통 이렇게 크게 4개의 단계로 문법 파트를 나눠본다고 한다면 우리가 벌써 4분의 1을 해치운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꽤나 많이 공부했죠, 벌써. 그렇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걸 바탕으로 해가지고요, 기출문제를 조금 같이 다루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 혹시 진도가 조금 느려질 것 같다면 바로 2단원 단어 파트로 넘어갈 수도 있고요. 네. 긴 시간 동안 고생 많았고요. 여러분들 복습 꼭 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